지금 목회 오래 한 사람들 보면 뭐 내가 뭘 했고 뭘 했고 하지만 지금 생각하니까 한 게 없다. 그냥 하나님이 주는 거 순간순간 감동을 받아서 예 했던 것이 오늘날 이 환경이 왔다. 그리고 이제 방법을 자꾸 바꿔요. 과거에는 무슨 일을 하려고 그러면 몇 사람 모여가지고 뭐 하자 그러는데 이젠 그런 에너지가 없으니까 강단에서 그럽니다. 우리 체육대회 한번 합시다. 과거에 같으면 모여서 당회하고 회의하고 했지만 이제는 그 에너지도 안 해. 체육대회 합시다. 뭐 합시다. 그러면 장로님들이 모여가지고 다 이래 해가지고 진행하면 돼요. 하나님을 위하여, 목회를 위하여 죽고자 하니까 하나님이 살게 하시고 부끄러움이 없는 삶으로, 아름다운 삶으로 우리를 지켜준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아브라함의 아내 한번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 한 겁니다. 바로의 아내의 그 자리로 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는 순종하고 갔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사래의 태에서는 믿음의 조상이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이삭이 태어나야 되기 때문에 그 애굽의 이방 왕의 품에 안기지 않도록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꿈을 가지고 살면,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해하는 사람들을 나무라서 여러분을 보호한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지킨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가정을 지켰어요. 지켰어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살아오는 가정 속에서 만나는 여러 가지 시험을 잘 이기게 하시고 사라가 120년 동안 행복하게 살고 노년에 천국에 가게 되고 또 아브라함은 그 이상을 살고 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잘 믿고 시대 속에 아브라함처럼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잡을 수 있는 게 없어요. 물질을 잡으려고 해도 신기루예요. 잡으려고 하면 또 가고, 잡으려고 하면 또 가고, 행복도 잡으려고 하면 또 가고, 여러분 사람도 한번 잡으려고 해보세요. 점점 도망가. 탁 돌아서서 하나님, 하나님 따라갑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내가 잡아줄게. 물질도 잡아주고, 내가 잡아줄게. 사람도 잡아주고, 내가 잡아줄게. 행복도 잡아주고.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잡힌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저를 보면 알잖아요. 나는 하나님을 잡으려고 했더니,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했더니 이 시대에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이렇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잘 되고 우리 성도들 잘 돼서, 어떤 사람들은 정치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 한번 만나려고 하고 모시려고 하고 하는데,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찾아와서 우리가 바로 서 있으면 안 찾아가도 찾아오게 돼요. 물질이 여러분을 따르는 사람이 될지언정 여러분이 물질 따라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찾아오고 따라올지언정 여러분이 사람을 찾아서 그들에게 부탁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어린 아이들과 청년 학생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우리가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으면 십자가의 길이 영광의 길이요 감사의 길인 것을 압니다. 하나밖에 없는 생명, 십자가 밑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에 흐르는 그 보혈의 능력을 덧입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보호받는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버지여, 우리 형편 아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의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 교회 학생들의 형편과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영육간에 축복하시고 행복한 한 날, 한 달이 되고 5월에 계절의 왕이 품은 어버이날, 어린이날, 스승의 날, 이 모든 날의 그 정신을 본받아서 날마다 영육간에 온전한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